안녕하세요. 오늘은 셀프 세차장에 자전거 세차하러 왔습니다. 오늘 텐덤을 가지고 왔는데요. 오늘 사용할 세정제는 기름때 세정제, 다이소에서 파는 겁니다. 가격은 3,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솔 하나, 이 두 가지면 청소하는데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먼저 이거를 기름때 세정제니까 한번 뿌려놓고 그 다음에 좀 문지른 다음에 고압 세척기로 뿌리겠습니다.
텐덤 자전거 신기하시죠? 제 텐덤은 구매한 지 벌써 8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텐덤 자전거는 부부나 연인끼리 타면 좋습니다. 같이 라이딩을 가도 라이딩 도중에 헤어지는 일 절대 없고 주행 내내 대화를 할 수 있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모든 텐덤 자전거에는 최첨단 인공지능 기능이 지원됩니다. 라이딩 도중에 뒷좌석에서 실시간 음성 내비게이션 기능이 작동되는데 우리 텐덤은 뒤에 타신 분이 지도를 잘 못 봐서 대개 질문을 하면 무한 버퍼링 상태가 되는 것이 문제이지만 말입니다. 라이딩 중에 터보 기능이 작동할 수 있습니다. 일명 뒷댄싱이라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가능한 기능이긴 하지만 이 역시 우리 텐덤은 후방 엔진이 부실해서 거의 작동하지 않는 것이 함정입니다. 블랙박스 보조 기능도 있습니다. 주행 중에 주변 경관 사진도 찍고 동영상 촬영 기능도 있습니다. 더욱이 좋은 것은 간식 배급 기능이 있어서 라이딩 도중에 간식을 입에 직접 넣어줄 수도 있고 힘들고 지칠 때 격려해주는 기능도 있습니다. 등 안마를 해주는 기능이 있는데 이 기능은 후방석 라이더가 기분이 좋을 때만 작동합니다. 물론 인공지능이 가끔가다 작동 오류가 나서 힘들게 할 경우도 있습니다. 주로 운전을 똑바로 못할 때 잔소리 기능이 작동합니다. 페달이 무거운데 기어 변경을 하지 않으면 음성 명령으로 기어 바꾸라고 합니다. 주행 거리가 길어지면 음성 지원 기능에 장애 현상이 일어납니다. 몸이 힘들어지면 음량이 줄어들고 조용해집니다. 힘껏 페달을 안 돌린다는 명령어 사용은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존심 상해하는 것 같습니다. 라이딩 도중 요철 부분을 경고 없이 심하게 지나가면 등판대기를 세게 맞을 수 있습니다. 주의해야 합니다. 일일 주행거리를 길게 계획하면 아예 출발하지 않을 수도 있으니 적당하게 잡아야 합니다. 텐덤 자전거는 뭐니 뭐니 해도 항상 같이 다니고 주행 내내 대화를 할 수 있다는 것이 최대 장점입니다.
벌써 세차가 끝났네요. 고압 세차를 해보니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깨끗하게 청소가 됩니다. 500원짜리 동전 2개 넣었는데 자전거 세차를 하는 데는 시간이 충분합니다. 물살이 세서 sprocket과 체인에 묻어있는 기름때도 대부분 제거된 것 같습니다. 프레임 색깔이 처음처럼 되었습니다. 이상 자전거 여행TV Planlynx였습니다.